이게 폭스바겐 감성이죠. 네, 폭스바겐 블루웨이브라는 행사가 삼포해수욕장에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폭스바겐 원정대인 저는 속초에 살고 있으니까 당연히 참석을 하려고 지금 테슬라 충전을 하러 왔습니다. 한 십 분만 충전을 하고 출발해야겠네요. 너무 늦었습니다. 폭스바겐의 블루웨이브 행사가 열리고 있는 삼포해수욕장입니다.
어, 우리 성 가자. 여기 성 있다. 모래성. 언니 저기 모래성이야.
대한민국의 나폴리라고 불리는 여기 삼포해수욕장. 네, 이쪽이 티구안, 일반 티구안이고 이쪽에 있는 게 티구안 올스페이스예요. 네, 저게 티구안 올스페이스.
네, 안녕히 계세요.
네, 이 티구안 올스페이스인데 일반 티구안보다 이 휠베이스가 넓어요. 여기서 여기가 휠베이스라고 하는데 이 휠베이스가 넓어서 이 열 공간이랑 트렁크가 기존 티구안에 비해서 어, 한 이만큼씩 더 넓어요. 이만큼씩. 이만큼이면 한 십오 센티미터 되거든요. 십오 센티미터면은 어, 일반, 일반이 아니고 우리 독일 삼사에 독일 사사도 그렇고 그 long wheelbase 모델 있죠. Long wheelbase 뭐 칠 시리즈 long wheel, long body나 뭐 S long body 그런 급으로 차이가 나는 거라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. 어, 전면부는 일반 티구안하고 똑같이 생겼어요. 어, 이 열 공간이 아까 사진으로도 찍었지만 백팔십 이상의 성인 남자가 타더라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legroom 공간이 나오고요. 뭐 헤드룸은 뭐 원래 우리 폭스바겐 티구안은 넓으니까 뭐 여기서 다룰 거는 아니고 이 legroom이 중요한데 legroom이 진짜 길어요. 넓어요, 넓어. 어, 플래그십 세단 독일 삼사, 독일 사사 플래그십 세단 정도의 넓이가 나오네요. 그리고 이 뒷좌석은 reclining이 됩니다. 지금 저쪽은 이 사 대 이, 육 대 사 폴딩인데 저쪽은 reclining을 한 거고 얘는 안 한 거고.
트렁크가 진짜 넓습니다. 여기 요 길이가 일 점 구 미터 나오고 여기가 일 점 오 미터 나온다고 하네요. 어, 티구안 올스페이스 모델은 그 휠베이스가 넓다 보니까 저렇게 서핑 보드가 이렇게 한 차 위에 이렇게 루프 부분을 다 차지를 할 만큼 저렇게 넓습니다. 서핑 하시는 분들 진짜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. 지금 한 가지 모델이 판매 중이고 사천칠백만 원 정도 하는데 할인 한 십 퍼센트 들어가겠죠? 네, 방금 폭스바겐 블루웨이브 행사를 다녀와서 지금 한 십 분, 십오 분 전에 다녀와서 영상을 편집하는데, 어, 행사장의 분위기가 너무 핫하고 감성적이어서 어, 아무 말 대잔치를 했던 것 같아요. 어, 내일까지 이 행사가 진행되고 지금 이 시간에도 진행이 되고 있을 거예요, 아마. 그러니까 빨리 한번 참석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굉장히 핫합니다. 전 여기가, 어, 그 스페인의 그 이비자 거긴 줄 알았어요. 내일이라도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고성의 삼포해수욕장입니다. 어, 속초에서는 한 십 분 정도 걸리고요. 서울에서는, 어, 뭐 오래 걸립니다. 네, 폭스바겐 행사 굉장히 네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